어? 아, 나 오늘 새벽 스키 탈라 했는데. 건율 같이 새벽 스키 타자.
오늘?
어.
오늘은 안 돼.
아, 왜? 우리 아빠가 데리러 온다고 말해봐. 어? 너 지금 누구누구랑 있냐? 누구누구랑 있어? 혼자 탄다고?
나 버리고.
애들 누구누구 있어, 그니까? 애들 누구누구 있어, 애들?
나, 상경, 박훈아.
어, 뭐야. 애들 별로 안 갔네? 새벽 스키 가자.
니 오늘 새벽 스키 타게?
어, 우리 아빠가 데려온다고 할 것 같아, 왠지.
아, 진짜?
어, 그러니까 너도 너네 아빠한테 물어. 너네 아빠한테 물어봐. 친구 아빠가 스, 새벽 스키 타고 바로 데리러 오신다고. 어?
아, 일단, 일단, 나 이거 무광매 타고 일단 집 갔다가.
알았어. 야, 성원아, 나 이거 좀 대, 다, 씨. 아, 일- 어제 일 분 남았네. 저 사람 잘생겼다, 그지?
헐, 언니, 내 거고. 랩사, 라이사, 수지, 탄사, 맞으, 며, 어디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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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 삼십 초 남았습니다. 극적인 골! 아, 이십칠 초 남았는데 역전 불가능하겠죠. 하지만 희망의 끈을 놓지 않습니다. 놓으면 안 됩니다. 여기서 자유투를 두 개를 다 하면 이십 점이고 십일 점은 삼 점 세 개, 네 개만 넣으면 됩니다. 그러면은 삼 점 네 개를 넣으면 사람, 상대편은 분명 시간을 끌려고 할 겁니다. 하지만 거기에 굴하면 안 됩니다. 힘내세요. 웁스. 아, 시간이 없는데요. 아, 파션이 역시 시간을, 파시온 역시 약간 여유롭게 하네요. 아, 삼 초 남았습니다. 여기서 또 자유투를 두 개 다 넣는다 해도 팔 점이 남았는데 팔 점을 어떻게 합니까? 삼 초 안에. 아, 아쉽습니다. 신성원 해설위원, 신성원 해설위원, 이거 몇 세트입니까? 일 세트인데 왜 제가 합니까?
그니까 근데 아까 제가 했잖아요.
어?
근데 아까 제가 했잖아요.
어, 그러게요. 어떻게 된 거죠?
내가 두 번 한 건가?
그건 아니에요. <laughs> 그건 아닙니다. 해도 제가 두 번 한 것 같습니다.
파시온 다음부터 팀파울입니다.
아, 삼 초 남았는데 시간을 너무 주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되기자마자 삼, 이, 일. 경기 종료!